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온고을 파크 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예선전을 치르는 날입니다. 현재 약 한 달 동안 이천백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서 예선전을 치르고 있는데요. 어, 에이비 코스는 여성, 그리고 씨디 코스는 남성이 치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현재 일 번에서 여성 골퍼가 치고 있는데요. 자, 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백삼십 미터 파오입니다. 약간 짧군요. 어, 잔디가 마르고 많은 사람들이 연습을 해가지고, 어, 오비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비를 두려워해가지고 짧게 치는데, 짧게 치면 음, 역시 안전성은 있지만은 타수를 줄이는 데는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 어느 정도의 그 강도로 임팩트로 쳐줘야 됩니다. 아, 약 사분의 삼 스윙에 에, 가볍게 쳐가지고, 어, 앞에 현재 그 심판 있는 그 쪽으로 쳐줘야 되는데요. 어, 이제 다른 그 선수들이 현재 그 에이번에 와 있습니다. 음, 아, 볼까요? 에이번인데 여기는 어, 쌍둥이 홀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홀이 같이 붙어 있는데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칠까요? 잘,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약간 치면서 왼쪽으로 굴렸기 때문에 오비가 안 나고 잘 갔습니다. 활주로 같이 길기 때문에 뻥 쳐도 됩니다. 그래서는 어, 앞에 죽은 나무 쪽을 향해서 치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에, 잘 쳤습니다. 역시 오비를 두려워해 가지고 땅에 굴리게 이렇게 치기 쉽기 때문에 잘 갔습니다. 아마 파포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선수 보겠습니다. 아, 역시 좀 오비를 두려워해 가지고 어, 지면에 깔리게는 쳤는데요. 다음 선수 볼까요? 어, 예, 잘 쳤습니다. 잘 쳤는데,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아주 제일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원하는 대로 그 죽은 나무, 어, 밑으로 갔는데 아마 구십오 미터 정도를 쳤지 않나 싶습니다. 음, 역시 위험한 곳에 돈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만, 어, 칠 때는 쳐줘야, 아, 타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예선에 커트하려면 육십오 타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적어도 파세이브를 해야 되고, 어, 줄일 수 있는 것은 롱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파파이브 같은 이런 홀에서는 길게 쳐져 가지고 적어도, 어, 파포로 마감을 해야 그나마 줄 수 있고, 어, 파쓰리 홀에서는 세이브를 해서 파쓰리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에, A, B는 여성이 치고 있는데요. 자, 한번 여기, 에, 볼까요? 어, 예, 에, 두 번이 끝났군요. 아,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 앞에 선수가 파쓰리 홀 같은데요. 쳐가지고, 어, 이제 칠 수 있을까요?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예, 약간 부족하군요. 어, 저렇게 치면 파세이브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서 뒤가 짧기는 하지만, 어, 그린에 붙인다는 정도로 치는데 이분의 일 스윙을 좀 가볍게 치면, 어, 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잔디가 비교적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대로 공, 공이 오면서, 어, 덜컹덜컹 뜁니다. 예, 이 선수는 아주 잘 쳤습니다. 그래도, 어, 버디하기는 어려운 그런 거리가 됩니다. 자, 볼까요? 아, 위험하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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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험하고. 아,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물매가 그 좌측과 우측으로 흐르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마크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칠까요? 잘못 치면 오비가 납니다. 홀코에 붙여야 됩니다. 예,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파세이브는 가능한 거리입니다. 지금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잘 굴렸습니다. 잘 굴렸습니다. 아, 부족하군요. 여기는 파 세이브가 가능한 거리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잘 굴렸습니다. 어, 아, 아쉽군요. 잘 붙였습니다. 파쓰리 홀에서는 세이브를 하는 것이 좋은 공략법입니다. 아, 아, 아슬아슬한 거리입니다만. 아, 아, 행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단합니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못하면 더블 파가 되기 때문에, 아, 대단합니다. 파파이브, 오비 파파이브 잘 쳤습니다. 어, 여기는 홀컵, 음, 주변에 그나마, 아, 잔디가 있는데 인공 잔디입니다. 아, 이 bent grass류가 현재, 예, 자라고 있는 그런 그 곳이고요. 그래서 bent grass는 비교적 그 공 흐름이 느린 그런 그 잔디입니다. 자, 저 선수 어떻게 칠까요? 어, 아, 이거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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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쳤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유튜브 찍고 있으라 그래.
어, 자, 저 선수 아주 멋있게 유니폼을 입고 치는데요. 어, 보기에 그 오른쪽으로 좀 치면 좋을지 싶은데요. 어떻게 칠까요?
예, 이분의 일 스윙인데 역시 물매가 지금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잘 쳤습니다. 이거는 파스, 아, 버디 할 수 있는 아주 신의 한 수입니다. 아, 잘 쳤습니다. 아, 이렇게 치면은 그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선수 어떻게 칠까요? 아, 역시 공이, 예, 이것도 잘 오고 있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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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우, 잘못, 오, 오비다.
오비.
아, 여기, 어, 뒤가 급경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넘으면 그냥 넘어.
이건, 이거는 약간 짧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건 이제 짧아, 짧게 친다, 이제.
어, 그러니까,
오비 나는 거고. 그러니까 먼저 오비가 나가지고.
어,
어, 오비 나면 그 다음에 사람은 못 치는겨.
맞습니다. 어, 그게 학습 효과입니다. 어, 앞 사람이 오비를 났기 때문에 그 다음 사람은 겁을 먹어가지고, 어, 어, 파세이브가 하기 어려운 거리에 지금, 어, 안착을 시켰습니다. 음, 그 그린 바로 앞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까지만 보내는 것이 공략법인데요. 넣으려고 하면 뒤로, 어, 오비가 돼서 나갑니다. 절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비는 되지 않습니다. 예.
어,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괜찮습니다. 이게, 에, bent grass라 돼가지고, 어, 느립니다. 인공 매트가 아니라, 어, 그래서, 어, 잘, 좀, 음, 세븐인데요. 자, 한번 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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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얼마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컵이 버디입니다. 대단합니다. 잘 굴렀는데. 아, 굴려야 되는데 때리면 저렇게 됩니다. 굴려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네, 파세이브를 했습니다.
응.
정타를 치는 게 중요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갈게. 미안합니다.
알쳤어.
자, 이게, 아, 약간 부족하군요. 어, 파쓰리 같은데요. 그린인 이 bent grass까지 도착해야 됩니다. 이것도 좀, 아, 짧습니다. 이렇게 쳐서는 세이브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자, 양쪽에 이것도 짧군요. 어, 좋습니다. 어, 어, bent grass이기 때문에 에, 인, 인공 매트하고는 다른 그런 그 그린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자, 볼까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잘 붙였습니다. 예. 어, 파세이브 할 수 있는 거리로 아주 잘 붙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에, 다 파세이브가 가능한 그런 거리에 그 어프로치를 했고, 어, 파세이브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아, 그렇습니다. 뒤가 짧고 경사가 있기 때문에 에, 파포에도 하기 힘듭니다. 예, 에, 그 파란 옷을 입은 그 선수는 파세이브 했고,
호상이라는 분이 됐대. 안산에 호상, 김호상이.
예, 잘 붙였습니다. 대단합니다. 오후 좀 한 시경 되는데요. 그린이 아주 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크기를 작게 해가지고 톡 굴려주는, 잘 붙였습니다.
그거를 수라빠도 얘기해줘야 돼.
대단합니다. 예, 파세이브를 했습니다. 잘 쳤습니다.
아이고야. 그렇구나. 그렇지. 그거 몰라서 그렇지.
자, 오비 존에 공을 놓고 이제 네 번째 사 타째 치고 있습니다. 에이비 구장이 에, 평평해서 난이도가 아, 비교적 낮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역시 그 매일 자라는 잔디 길이가 다르고 또 아침 저녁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육십오 타 이상을 음, 정도를 쳐야 이제 예선 카트가 예선 안에 통과가 되는데, 그것도 역시 어려운 것입니다. 아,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아마 잘 친지 싶습니다만은 약간 아쉽군요. 아, 다행입니다. 물배가 있어가지고, 아, 라인에 딱, 아, 오비가 됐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오른쪽으로 쳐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물이 왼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쳐야, 아, 오비가 되지 않습니다. 아, 이것도, 어, 괜찮습니다. 예, 잘 오고 있습니다. 약간 부족하군요.
예, 잘 오고 있는데, 에, 역시 약간 부족한 그러한 그 티샷입니다. 아, 그래서, 어, 파 세이브 정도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금 더, 어, 쳐야 되는데 문제는 그 그린 뒤가 짧기 때문에 오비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어, 그걸 생각하면은 짧게 해서, 어, 파 세이브 하는 것이 하나의 공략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 지금 이제 똑같은 홀에 똑같은 그 방법으로, 어, 치기 때문에 버디를 하는 그런 선수가, 아, 가뭄에 콩나듯 합니다. 어, 역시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것이, 에, 이와 같이 하천변에 있는 홀이라고 하겠습니다. 미리, 에, 와서 연습 라운딩을 몇 번 해보면 좀 더 좋을 수 있을 텐데요. 자, 여기 적어도 십오 미터 정도가 되는 거리인데요. 아, 좀 길지 않을까요? 길지 않을까요? 길지 않을까요? 아, 다행히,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아, 모래를 뿌려놓고 또 bent grass이기 때문에, 에, 공이 흐름이 상당히 느립니다. 다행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파하기도 어려운 거리에 어프로치 했군요. 양잔디 그린이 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잘 붙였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을 통해서 그 어프로치 거리를 연습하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인공 매트하고는 다릅니다. 아, 인공 매트는 굉장히 빠른 데 비해서 양잔디는, 어, 느립니다. 아, 한국 잔디하고 양잔, 한국 잔디하고, 어, 보다는, 어, 그 빠르고, 어, 그리고 인공 매트보다는 느린 것이 그, 어, bent grass 그린입니다. 자, 볼까요? 아쉽군요. 아, 살짝 굴려줘야 되는데 때리면 멀리 갑니다. 아, 이거는 굴려야 됩니다.
컵이 아쉽군요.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아, 시간에, 에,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실시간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아, 경기에 참석하신 또 참석할 여러분들의 행운을 빌면서 오늘 모든 중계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